나와 있죠? 자, 봐라, 잘 봐. 너네가 따져야 되는 게 크게 세 가지예요. 이게 실근의 부호라 그래서, 자, 거기 밑에다 좀 쓸게요. 1081번 밑에다가. 자, 실근의 부호. 일단 기본적으로 따져야 되는 게, 자, 첫 번째. 자, 두 근이 모두 양수. 자, 그 다음 두 번째가 두 근이 모두 음수. 그 다음에 세 번째가 두 근의 부호가 다르다. 부호가 다르다. 자, 두 근이 모두 양수, 두 근이 모두 음수. 그 다음에 세 번째가 두 근의 부호가 글씨다. 글씨에서 못 쓰네. 부호가 다, 진아, 뭐 별말 없니?
뭐요?
뭐가요? 선생님 글씨 못 쓴다고 했으면, 아, 아니에요 선생님 봐주면 합니다. 이렇게. 아, 이 자식. 다시 할게요. 자, 컷. 아, 글씨 이렇게 글씨가 아니네. 아씨.
아, 선생님 글씨가
NG! 야, 너무 어색해. 야, 씨. 너무 어색하잖아. 어? 자, 지어 볼만하죠?
네? 네.
네? 네? NG. <laughs> 자, 다시. <laughs> 글씨 볼만하죠? 자, 이렇게 경우가 나와 있을 때, 이제 너네가 이제 따져야 되는 게, 아, 선생님 진짜 죽을 때가 된다고 손가락에 힘이 없네. 자, 두 근이 모두 양수다.
손가락.
어? <laughs> 억지라지 마. <laughs> 자, 봅시다. 자, 따져야 되는 게 총 세 가지야. 뭐뭐 따져야 되냐면, 자, 첫 번째, 판별식. 판별식을 써야 돼, 판별식. 왜 판별식을 써야 되냐면, 잘 봐봐. 두 근이 모두 양수잖아. 양수, 음수는 실근이거든요? 근데 2차 방정식은 무슨 근도 나올 수 있죠? 허근도 나올 수 있죠. 근데 허근은 양수, 음수 개념이 없어. 존재하지 않는 수가 어떻게 플러스 마이너스 개념이 있겠어. 오케이? 그래서 일단 양수란 말 나오려면 실근이 나와야 돼. 근데 잘 봐. 두 근이 서로 다르다는 말 있어 없어? 없죠? 그럼 무슨 근도 가능하다는 소리야?
중근.
중근도 가능하다는 소리야. 그래서 판별식이 0보다 크거나 같다 하셔야 돼. 알겠지? 자, 두 번째. 그 다음에 뭐 따져야 되냐면, 두 근이 모두 양수잖아. 그러면 너네가 잡을 수 있는 조건이 몇 개 없어. 두 근을 더하면, 어? 항상 부호가 뭐야? 양수끼리 더하니까?
플러스.
플러스야, 플러스. 오케이, 이렇게. 세 번째, 그럼 두 근을 곱하면, 양수끼리 곱하면 플러스야.
플러스.
오케이. 이렇게 따지는 거예요. 알겠지? 받아들이세요. 알겠지? 너무 어렵게 생각하면 힘들어. 알겠지? 그래서 판별식 합곱으로 우리가 식을 유도할 수가 있다. 그럼 두 근이 모두 음수다. 얘도 마찬가지야. 판별식 똑같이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. 왜? 다르다는 말이 없으니까. 그 다음 두 번째, 얘들아, 음수끼리 더하면 당연히 부호는 음수야. 알겠니? 이거 다르다. 그 다음에 당연히 음수끼리 곱하면 0보다 커져요. 이건 당연하지 않았지? 그러니까 얘만 달라.
자, 마지막. 얘들아, 잠깐만, 잠깐만. 얘들아, 만약에 2차 방정식 이렇게 있어. 2차식이 있는데 두 근이 이렇게 나왔어. 부호가 다르대. 그럼 이미 몇 개야, 근이? 이미 두 개야. 그럼 너네 판별식을 쓸 필요가 없어요. 야, 왜 2, 2, 3이야? 뭐 무슨 축구도 아니고 3, 4, 3 포메이션도 아니고. 자, 하여튼 판별식 안 써도 돼. 오케이? 자, 그 다음 두 번째. 잘 봐. 야, 너네 이거 두 개 더하면 양수야, 음수야? 양수지. 근데 만약 이렇게 더해지면, 아이씨, 똑같잖아. <laughs> 괜히 머리 쓰다가 이렇게 하면 음수지. 맞아? 그러면 봐봐. 내가 안 나와 있는데 그냥 음수, 양수로만 나와 있어. 뭐 합이 양수인지 음수인지 알아요, 몰라요? 몰라요. 그래서 얘기를 이거 안 해도 돼. 오케이? 근데 확실한 건 뭐냐면 두 개가 부호가 다르잖아. 곱하면 항상 무슨 수야? 오케이, 음수야. 이것만 쓰면 돼. 야, 완전 개쉽죠, 이거 완전. 개꿀. 알겠니? 그러니까 양수, 음수, 두 근이 모두 양수, 음수 이거 다 따져야 돼. 아우, 귀찮. 근데 수학하는 사람 귀찮으면 돼요, 안 돼요? 안 돼요, 맞지? 근데 귀찮아. 세 가지나 따져야 되잖아, 맞지? 그래서 너네가 많이 싫어해. 하셔야 돼, 알겠죠? 외우셔야 돼. 자, 그 다음에 두 근의 부호 다름 쉽죠? 이 정도는 기억하셔야 됩니다. 오케이? 자, 그럼 연습. 자, 쌤이 한번 풀어보자. 자, 2차 방정식이 두 근이 모두 양수일 때 K값 범위 보세요. 이게 봐봐. 거기다 밑줄 쳐봐. 두 근이 모두 양수다. 거기다 밑줄 치시고, 이제 이 문구를 봤을 때 너네가 이제, 아, 얘가 두 근이 모두 양수구나. 실근의 부호를 따지는구나. 이렇게 판단하셔야 된다고. 알겠니? 자, 갑니다. 어차피 계산은 내가 할 거잖아. 너네는 그냥 두 발 뻗고 편하게 봐요. 뻗으면 죽어. 공손하게, 알겠죠? 무릎 모으고. 그렇지. 오케이. <laughs> 야, 장난치지. 야, 편하게 해. 어, 또 벌리네? <laughs> 농담, 농담, 농담. 저 농담이야, 자. 이래가지고 군대 있을 때 진짜 쓰레기 소리 많이 들었어. <laughs> 자, 판별식 써야 된다 했죠. 첫 번째, 판별식. 자, B제곱. 나 근데 짝수 판별 쓸게. 좀 연습 좀 해, 지우야. 그럼 숫자 좀 작아져 편해. 얘 절반. 2루트 2K의 절반이니까 샥 살아서 얘 제곱, 얘도 제곱, 얘도 제곱. 2K제곱. 빼기 AC. 아, 얘 부호만 뒤집어지겠다, 이렇게. 오케이? 얘가 0보다 크거나 같다. 판별식 쓴 거야. 자, 그럼 정리하면 인수분해 되겠죠? 그러면 마이너스 나와야 되니까 이쪽으로. 그래서 얘는 k-1, 2k 플러스 1. 자, 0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멀어지는 값이죠. 작은 놈보단 작고 큰 놈보다는 크다. 자, 이렇게. 이게 첫 번째 조건.
오케이? 자, 그 다음에 두 번째, 뭐 따지라고요? 두 근의 합. 오케이, 두 근의 합. 자, 두 근의 합하면 마이너스 a분의 b죠? 그래서 2루트 2k. 2루트 2k가 0보다 항상 크다. 오케이. 그래서 2루트 2 나누니까, 아, 이런 조건이 또 나오고. 자, 오케이. 자, 세 번째. 자, 이번엔 두 근의 곱. 오케이. a분의 c. 자, k 더하기 1. 양수끼리 곱하기가 당연히 얘도 0보다 크죠? 얘도 넘기면 이렇게. 자, 이제 마무리 잘 봐. 얘들아. 얘도 만족하고, 얘도 만족하고, 얘도 만족하고. 어떤 부분? 겹쳐야 돼. 다 동시에 만족해야 된다. 그러니까 이 동시에란 말이 나오면 다 만족하면 겹치는 부분 찾아야 돼. 알겠니? 자, 우리 수직선도 그려보자. 자, 수직선 그려요. 자, 이쁘게 그린 거 알려줬지? 멀쩡한 숫자 먼저 그려. 마이너스 2분의 1. 숫자부터, 그 다음에 0. 아, 얘들아, 미안해. 마이너스 1이 더 왼쪽이구나. 자리 바꿀게. 자, 이렇게. 그 다음에 0, 1. 이렇게. 자, 갑니다. 자, 멀어지는 것부터 표시해볼까요? 자, 멀어져라, 야. 멀어져라, 야. 자, 그 다음에 얘 0보다 크다. 야. 일단 후보. 일단 후보. 두 개 동시에 만족해야 되니까 이쪽은 없잖아. 예, 마이너스 1보다 크대. 마이너스 1보다 크다. 야. 세 개 동시에 지나는 부분. 됐어. 그래서 답이 슉 이렇게 돼야 됩니다. 알겠죠? 1081번 답이 이게 답이에요. 알겠습니까? 자, 연습해봐야지. 똑같은 문제인데 해봐야지. 자, 1082번. 똑같습니다. 숫자만 달라.